개미와 빗장이 정말 무더운 여름입니다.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속에서 개미들은 땀을 뻘뻘 흘리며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원한 나무 그늘에서는 빗장이가 발베개를 하고 누워 노래를 부르다가 개미에게 얘기합니다. 이봐요, 개미님들, 이렇게 더운 날 일을 하다니 너무 바보같지 않으세요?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는 좀 쉬세요. 이렇게 바이올린 켜면서 저희랑 같이 놀아요.
옛날 한 마을에 사고를 당해 다리가 셋뿐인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고양이가 쩔뚝거리며 걸어다니자 그 모습을 본 마음씨 좋은 목수가 고양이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온 정성을 다해 나무로 다리를 깎아서 고양이에게 붙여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에 묘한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동네는 산속에 있어서 가끔씩 늑대가 나타나 가축을 물어갔는데 이젠 늑대가 한 마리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목수에게 선물을 들고 찾아와 고양이 덕에 가축들이 늑대의 공격을 받지 않게 되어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목수는 가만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고양이가 늑대를 이긴다는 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목수는 고양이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깊은 산속에 이르자 고양이는 두리번거리며 늑대를 찾았습니다. 잠시 후 정말로 늑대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